아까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쟁도 테스트를 해보고 사냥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 기준으로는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고, 일단 스킬을 이거 다 아시죠 형님들? 그냥 간략하게 한번 봐드릴게요. 충격 중요해요. 얘는 충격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안 넘어지면 그냥 뭐 딜은 센데 굳이 안 넘어, 못 넘어뜨리면 못 잡으니까. 일단 삼 단 콤보, 예, 기존. 마지막에 이제 행동 불가가 있죠. 근데 저는 쟁할 때는 애매해요. 넣을지 말지 아직까지 고민인 상태. 그리고 그 다음에 기존 불멸의 함성 있고 출혈강타 있죠. 치명타 깎는 거. 근데 이게 삼 단 콤보로 들어가요. 치저 삼십 퍼센트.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멍해짐, 공속이랑 회피 깎는 거고, 세 번째가 회피 증가랑 이속 증가인데, 얘가 그랩, 그랩 한 다음에 바로 어퍼컷 기절. 근데 이게 또 오십사 퍼센트 확률이에요. 처음에 끌어당기고 얘를 쓰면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밖에 안 돼서 반반이겠죠. 그것도 생각하셔야 되고, 조건부 스킬도 이제 이거 하나뿐인데 데미지의 십칠 퍼센트를 에이치피로 흡수, 이거 있고, 철벽 수비, 이게 좋죠. 이 회에 걸쳐 피격을 막아낸 후 에이치피를 회복시키는 철벽을 생성합니다. 십 초간 데미지를 일로 막아요. 두 번을 막는데 최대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를 회복해요. 두 번 회복하죠. 그래서 피 일 때 이거를 발동시키면 피가 거의 백 됩니다. 음. 그리고 십 초간 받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절대 감소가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다 그거예요. 다 장판 스킬이에요. 보시면 넘어뜨리는 거 세 명 칠십 퍼센트 십 초간 모뎀 팔 모뎀 증가. 얘도 기절시키고 땡겨오는 거죠. 뇌진탕 걸고 그랩 되는 거예요. 이게 당겨와지거든요. 얘도 일자로 세 명 십 초간 충격 저항 마이너스 이십. 음. 충격 저항을 깎는 거죠. 그러면 얘를 먼저 쓰는 게 낫겠죠. 바람 가르기, 이게 무적을 지우는 거예요. 무적을 지우는 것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오백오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로 또 넘어짐이 있죠. 삼 초간. 근데 거기다가 무적까지 있어요. 근데 무적만 있고 이 개수가 좀 낮으면 그냥 이거 플레이하기 전에는 얘를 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데미지 퍼뎀이 높고 생각보다 삼 초간 행동 불가예요. 다른 건 이 초거든요. 보시면 봐, 얘는 이 초죠. 이 초간 행동 불가인데 뇌진탕이라, 뇌진탕도 어쨌든 넘어짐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한 얘는 삼 초니까 그것도 괜찮고.
태풍의 눈, 이것도 좋죠. 왜 와이 면역이 있습니다. 영 점 팔 초간 뇌진탕에 걸리지만은 면역이 있고요. 십 초간 최대 에이치피 육 점 육 퍼센트 보호막을 생성하는데 이게 네 명한테 맞으면 보호막이 엄청 많이 생성되고 한 명한테 맞으면 이제 그만큼 육 점 육 조그맣게 생성되겠죠? 네. 네 명한테 다 맞으면 보호막이 엄청 빵빵하게 찹니다. 이게 뭐 일반 몬스터한테도 해당이 돼요. 그리고 철벽 수비도 몬스터한테 해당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스킬 최후의 돌격. 네, 돌진해서 대가리 찍는 건데 얘도 칠십사 퍼센트 확률로 삼 초 행동 불가, 십 초간 받는 근접 데미지 십이 퍼센트. 패시브는 뭐 에이치피, 바치댐, 회피랑 이속, 근댐 증가랑 넘어짐 뇌진탕 상태일 때, 그리고 충격 적중이랑 보댐 증가, 근접 명중 증가, 그 다음에 발동 조건에 의해서 스댐 증가, 근댐 증가. 네 번째 거 제작 패시브도 괜찮아요. 절대 에이피예요. 음. 피격 시 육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절대 에이피 일 회. 음. 그리고 전설 패시브는 모뎀 절대 증가, 자신을 공격 중인 적들의 수에 비례하여 이거고, 형님이 지금 한 십일만 나오죠? 살짝 좀 서툴러요. 약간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좀 다양해요 콤보가. 아, 아, 그럼 은신 한번 갈겨보세요. 음. 자, 은신각 안 나오죠? 네, 저도 이제 면역을 써버리니까 침묵이 안 들어와서 형님께 이, 이제 이게 완전 그냥 솔직히 여기서 이제 큐큐 쓰면 끝이거든요 이제. 고고 큐큐.
캐릭터 에이치피가 비등합니다.
아야, 약간 희망을 심어주면서 피가 차버리고 그런 것 같아요. 피가 차버리고 피가 차버리고 이제 슬슬 때려주고. 어우, 실명이 빡세네요 형님. 고? 네.
네, 고고. 네, 실명 때문에 처음에 그거 명중 빗방이 좀 많이 뜨네요. 아, 무적, 무적 있구나. 이거 지우는 거 한번 테스트 해볼래 했는데 이제 끝났겠지. <laughs> 허허, 알겠습니다. 야, 형님만 오토 눌러주세요. 저는 좀 최대한 진지하게 데려올게요. 오케이, 형 오토 누르세요. Go. 아우 씨.
캐릭터 H
일단 황제, 황제 캐리 한번 해볼게요. 눌러와봐. Go go. 아, 스킬이 없어. 쓰바. 아, 씨.
캐릭터 에이치피가
아. 아. 아으. 아, 죄송합니다. 아, 씨.
캐릭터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음, 오케이, go go. 오케이, go go.
캐릭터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여기서 계속 워로 있잖아요, 이거.
캐릭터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laughs> 아, 아, 그, 그 뜻은 아니었는데 미안하다. 어우, 어우.
캐릭터 에이치피가 부족합니다.
<laughs> 다시 구해보자. 면역 먼저 써봐야겠다. 봐, 면역도 이렇게 씹혀. 아, 세팅 이렇게 해놨으니까 쟁, 쟁 먼저 알려드릴게요. 피케이 할 때. 일단 그냥 파파형 캐릭 기준입니다. 파파형 캐릭 기준이에요. 저는 기준을 네, 일단 파파형 꼴로 잡고 하는 거기 때문에 떼쟁 할 때는 얘를 놓고요. 대지의 부름. 떼쟁 아닐 때는 이제 불멸의 일격을 넣을 것 같습니다. 불멸의 일격을. 떼쟁일 때는 왜 넣냐? 이 이 번 스킬 자체가 어째, 어찌됐건 그랩이라서 그랩 이것도 끌어당기는 거거든요, 적들을. 그래서 넣는 거고, 이제 혼자 썰다 댕길 때는 솔직히 얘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까지 넣어버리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형님 파파형 캐릭처럼 세면 스킬 다 안 쓰고 뭐 한두 방에 다 잡겠지만 좀 영혼까지 갈아 넣어야 할 상대도 있잖아요. 풀 스킬 다 넣어야 되는 상대. 그럼 이렇게 해버리면 딜 로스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 번 스킬을 빼고 얘를 놓고, 뭐 콤보는 다양해요. 본인들 입맛대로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면역 스킬, 이거 회오리 스킬을 바로 안 쓰고요.
이게 잘 씹혀요. 첫타 대 첫타로 대결하면요, 이게 좀 잘 씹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최후의 약간 생존용으로 냅두는 거고, 바람의 사슬, 지면 파괴, 쳐올리기까지 했다고 쳐요. 그 다음에 이제 출혈 강타 하나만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후의 돌격 쓰고, 끊어치기, 바람의 일격 쓰고, 바람 가르기 쓰고, 불멸의 일격 삼 단 콤보 넣고, 마무리로 태풍의 눈, 요렇게 쓰면 됩니다. 연습하시면 좀 쉬울 건데 저는 이렇게 넣어요. 그냥 바람의 사슬, 지면 강타, 초올리기, 출혈 강타, 펀치 두 번째 사 번 누르고 펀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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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회오리, 요런 식으로. 출혈 강타는 왜 하나만 쓰냐? 치명타 저항 깎는 게 있죠. 이거 깎기 위해서 하나만 쓰는 거고, 왜 바로 얘를 안 쓰냐? 얘까지 써버리면요, 적이 달아날 시간을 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강타만 묻혀놓고 한 번 더 이제 기절을 시키고요. 이거 뇌진탕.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걸 넣는 거예요. 후디를. 다시 큐 삼, 큐 사 번, 오 번, 사 번, 사 번, 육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제 키 세팅으로는 현재 이렇게 누르고요. 그리고 아까 두 번째로 얘기한 거, 바람의 사슬, 지면 파괴, 출혈 강타, 초올리기, 끊어치기, 이건 어딨냐 얘. 최후의 돌격, 바람의 일격, 바람 가르기, 삼 단 콤보, 회오리 써도 됩니다. 이게 좀 어렵죠? 좀 끊어 써야 되는 스킬들이 있어요. 내가 캐릭터가 진짜 존나 세지 않는 이상은 한 사람을 좀 진짜 어떻게든 때려 눕혀야 되는 상대라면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자, 천천히 써보겠습니다. 물론 정답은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이 일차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이 일차 기준으로. 예. 요렇게 스킬 다 하나씩 끊어서 쓰죠. 예. 핵심이 지면 파괴랑 최후의 돌격, 바람 가르기 쓸 때 중간에 얘를 하나씩 넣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약간 리븐 평캔 마냥 형님들 이해하셨죠? 큐큐큐가 아니라 큐땅평 그 있잖아, 리븐 평캔처럼 중간중간에 얘를 넣어줘야 돼요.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난 너무 도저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하시면 돼요. 그냥 이건 쉽잖아. 한 사슬 쓰고 지연파괴 쳐올리기 쓴 다음에 추력강타 하나만 묻히고, 예, 최후의 돌격 쓰고 돌격 쓰고 그냥 이 타 쓰고 바람 가르기. 이건 좀 쉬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쟁 콤보는 현재 그냥 이렇게 놓고 있고요. 사냥은 내가 재감이 몇이냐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일단 파파형 캐릭 기준으로는요 이렇게 놓고요. 그럼 현재 빠진 스킬이 대지의 부름이랑 대지의 부름이랑 바람의 사슬이죠. 현재 빠진 게. 음, 요거 두 개 빼고 하고요. 내가 재감이 낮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최후의 돌격이랑 바람 가르기가 쿨이 좀 길잖아요. 얘네 두 개를 빼고 그냥 바람의 사슬 놓고 대지의 부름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사냥할 때는 회복 스킬들은 앞으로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두 개로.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프트를 또 쓰면 피흡이 하나 더 있는 거죠. 네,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사냥은. 그래서 이것도 그냥 손맛대로 입맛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룰은, 아, 그러니까 기본 틀은 다 비슷할 거예요. 사냥하시는 게. 요런 식. 그냥 요런 식으로 오토 돌립니다. 그리고 당연히 피가 안 따는 곳에서는 회복 스킬을 빼고 그냥 딜 다 넣는 경우도 있고요. 그냥 요런 식으로요. 하나쯤 필요할 것 같으면 그냥 뭐 여기다가 뭐 함성을 넣던지 지연 파, 아니, 철벽 수비를 넣던지 이렇게 해도 되고요. 별거 없습니다. 사냥은. 일단 지옥성체 빨리 하러 가볼까요?